안녕하세요. 리스펙성형외과 공원장입니다. 코수술 후에 코끝이 떨어진다, 높낮이 변화가 생겼다 라는 주소로 재수술이나 문의 등을 위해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코수술은 기본적으로 콧대와 코끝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콧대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실리콘 자체의 높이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콧대의 높이가 크게 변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다만 코끝 부분에 있어서의 변화는 상당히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는데, 코끝 부분의 높이 변화는 어떠한 이유에서 이런 과정이 생기고 또 어떻게 우리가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있는지 몇 가지 관점에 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기에 코 높이가 떨어지는 가장 많은 원인으로는 부종, 즉 붓기를 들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조직액에 차는 부종과 코 수술로 인해서 코 내부에 쌓이게 되는 이 혈종에 의해서 수술자가 계획했던 높이보다 수술 직후는 더 높고 더 두껍게 보이는 그런 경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목을 제거한 직후에 환자분이 직접 경험했던 코끝의 높이보다는 수술 후에 찼던 부종이나 혈종이 빠지는 시간 이후의 모습이 사실은 수술자가 계획했던 코의 높이기 때문에 코가 낮아졌다기보다는 원래 코끝에서 부었던 게 빠지는 현상으로 인해서 코끝이 떨어졌다라는 느낌으로 우리가 생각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관점에서 접근해 볼 수 있는 건 바로 흉살입니다. 코 수술을 통해서 우리가 코 안을 박리를 하고 나면 결국 코 안은 상처를 받게 되고, 이 상처는 마치 우리가 어딘가 찢어져서 봉합을 했을 때 나타나는 붉은기의 흉살이 시간이 지나면서 하얗게 변해가는 그 과정을 거의 유사하게 안쪽에서도 밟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흉살의 사이클을 보면 보통은 재생 노력의 시작인 이 콜라겐이 주로는 2주에서 4주부터 형성되기 시작해서 많게는 한 석 달까지 꾸준히 그 양이 증폭되다가 특정 기간을 넘어서면서부터는 이런 콜라겐 세포들이 줄어들게 되고, 줄어드는 양에 의해서 전체적인 조직의 두꺼움과 볼륨 이펙트가 조금씩 사라지게 되는 그런 효과의 사이클을 한번 거치게 됩니다. 흉살은 세포 스스로 양과 크기를 줄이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시간 자체가 줄여주는 역할을 하지만, 흉살 주사라고 하는 스테로이드를 주 성분으로 하는 주사는 이런 흉살의 수와 볼륨 자체를 줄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사적인 도움을 받아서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개념으로는 이제 흡수율의 개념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이 흡수율은 새롭게 자리 잡은 조직이 혈류 공급을 받고 영양분 공급을 받으면서 하나의 조직화가 되기까지의 시간 동안 일정 부분이 떨어져 나가는 현상을 겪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은 코 끝의 높이를 유지하고자 하는 이 연골의 역할을 방해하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런 흡수율은 수술을 한 지 3년, 4년이 됐는데 갑자기 흡수에 의해서 코가 떨어졌다, 이런 경우는 사실은 드물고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쭉 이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수술을 한 지 6개월에서 1년 정도 됐는데 코끝이 계속 떨어지는 것 같다 라고 느껴지신다면 이건 흡수에 의한 코끝 떨어짐의 가능성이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특수 경우에 의한 떨어짐인데 염증입니다. 이 염증으로 인해서 지탱 조직이 녹아내릴 때 기둥 역할을 하는 연골이 힘이 빠지면서 결국 기둥 역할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떨어지는 현상을 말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시기를 불문하고 염증이 심하게 일어났을 때 발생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내가 수술한 지 너무 오래됐는데 코가 떨어지면 염증을 의심할 수 있고, 코끝이 떨어질 정도로 녹아내린 조직이라면 이미 고름이나 혹은 안쪽에서 염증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에 있어서의 코끝 떨어짐을 뒤늦게 또 경험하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오늘은 코끝이 떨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원인에 대해서 시간대별 이유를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여기에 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스펙성형외과 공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